아니 215B가 heavy는 맞아요. Heavy인데 이게 장갑이 라인전을 하기가 힘든 heavy라서 그게 문제지. 라인전이 안 돼요. 라인전이. 약점이 너무 많아. 그러니까 애가 기동성이 그렇게 좋은 게 아닌데 후진 속도 봐요. 이렇거든? 이게 터보 단계요래. 어쨌든 기동성이 좋은 게 아닌데 약점이 골고루 있어요. 해치도 약점이고, 뭐 차체는 당연히 약하고, 역티하면은 이 포탑 링 쪽에 또 약점이 있어가지고 라인전이 안 돼요, 이 탱크 이거. 대신에 주포는 끝내주거든. 그러니까 이 주포를 활용할 수 있는 맵에서 저격을 해야 됩니다. 어떤 맵이 좋을까? 그래, 프로호로프카 같은 거 있잖아. 이거 뭐야 이거, 잠깐만.
We didn't penetrate their armor.
<laughs> 만티코어 도망간다 저거. <laughs> 만티코어 277 죽으니까 빤스런 바로 하는 거 보소. 새끼 생체육감 장난 아닌데? 단단한 그릴레 느낌이 아니라 체력 많고 덩치 커진 레오파드요. <laughs> 어때? 확실한 것 같은데? 아, 대신에 체력이 많아졌다니까? 어? 체력 많고 덩치 커진 레오파드. 그렇지. 딱 이 느낌이지. 그렇지. 그러니까 이제 덩치가 커졌으니까 덤으로 기동성 저하는 당연한 거고요.
Enemy armor is damaged. Enemy armor is hit.
아니 C댕 이러면 못 들어가는데. 그러니까 215B 이게 얘가 몸을 대는 상황이 있으면 안 돼요. 뭐 육감 왜 뜨니? 와, 이 505 여기 나왔다고 안 보이는 거야 이거 지금? 여기 있다 여기. 여기 있다고 여기. 졸라 좀 쏴봐 여기 있어. 자, 헤비라인 박살났고요. 아무튼 레오파드가 어이 뭐고 가나? 가자. 해시 넣고 간다.
Penetration. We're immobilized. Let's roll. We've lost a track. We're stuck here.
나이스.
Track fixed. Let's move. Enemy is hit. We're immobilized.
오, 주포스 예.
Track repaired. Drive on. Track hit.
아, 아군이 뒤통수로 탑 막음. 아, 씨바 실화인가 이거?
We've lost a track. We're stuck here. Our fuel tank's been hit. We fixed the track. Get going. We didn't even scratch them. Enemy is hit.
개판인데? 탄 어디?
We didn't even scratch them. Enemy armor is damaged.
뭐야, 웬일로 튕기냐 근데 탄이?
We've damaged them. We've damaged them. Enemy armor is damaged. We've lost a track. We're stuck here. Gotcha! We fixed the track. Track fixed. Let's move. Enemy vehicle destroyed.
아, 이거 캡을 못 끊네 결국에. 그릴레 위치에서 캡이 안 보일 텐데 저기 올라가도 야외 가만히 있으면. 이 판 잘하면 이길 수도 있었네 근데, 그죠? 1급 철벽. 자, 이 탱크의 문제점은요, 약점이 너무 확실하다는 거예요. 이게 지금, 그리고 215B가 철벽을 땄는데 뭐 얄땅이 말한 거랑 다른데 이럴 수 있잖아요. 설명을 해줄게요. 우선 아까 도탄이 가능한 게 쏘던 애들이 그렇게 명중률이 좋은 애들이 아니에요. 크람바겐이나 빵일비였죠. 그리고 거리가 꽤 있었잖아. 그러니까 버틸 수 있던 거지. 원래는 조그만 가까운 거리나 명중 좋은 애들이 쏘면 약점에 팍팍 들어가요. 자, 우선 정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 하부는 그냥 무조건 뚫려요. 해치도 뚫려요. 상판은 골탄이면 뚫려요. 그 다음에 자, 여기 포탑 밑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거 있죠. 이거 지금 요거, 이게 정면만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도 살짝 보이면 뚫립니다. 이게 근데 얘가 만약 역티를 하면은 이 자세를 하고 해봐요. 여기가 어떻게 되겠어요? 그러면 그냥 숭숭 뚫립니다. 그래서 티타임도 안 되는 구조고 당연히 역티타임도 당연히 안 되는 구조예요. 그러니까 엉망이에요. 역티타임을 하려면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냐면 역티를 한 다음에 내가 주포를 돌려놓고 쏘자마자 역티를 바로 풀어버려야 돼요. 이렇게 쏘고 빵 쏘고 풀고 빵 쏘고 풀고 이렇게 했을 수밖에 없어요. 똥꼬쇼를 해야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터보는 무조건 있으면 좋고요. 그 다음에 equip을 보시면 경화강이 아니라 구성장치죠. 이 이유가 정면 맞으면 탄약고랑 연료탱크가 나갑니다. 네, 대단한 탱크예요. 정면 엔진이기 때문에 연료탱크도 있고요. 그러니까 정면에 엔진, 연료탱크가 다 있어. 이 탱크는 탄약고도 있고요. 정면에. 그래서 정면이든 아니면 측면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든 뭐 맞으면 불날 확률이 있어요. 그래서 구성장치를 달아줘가지고 이제 내부 부품의 내구력을 확 업시켜주는 거죠. 그리고 화재 발생 확률 자체도 줄여주는 equip이고요. 그래서 215B한테는 필수의 equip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맞춤형 구성장치, 그 다음에 두 번째 슬롯 기동한 다음에 터보, 마지막에 장전기. 이제 수직안정기는 필요 없어요. 에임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조준도 빠르고 명중도 좋고 장전도 빨라요. 관통력도 좋음. 대신에 내림각이 마이너스 7도, 올림각이 15도로 이게 주포에서 딱 유일한 단점이거든요. 포각이 등신이라는 거. 슈퍼컨커러랑 비교를 하면은. 그래서 슈컨이랑 비교를 했을 때보다 주포 성능은 전체적으로 다 좋은데 관통력은 똑같아요. 다 좋은데 이제 부항각이 좀 불편하다 라는 거고요. 그래서 아무튼 외형적인 문제는 그런 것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최고 시속은 40km, 후진 12km 나오고요. 터보 달고, 시야는 높은 편인데 위장은 뭐 헤비니까 좀 낮은 편이고. 이거 이제 개량으로 가면은 좀 특이한 애가 있어요. 개량이. 우선 기본적으로 전지역용 현가장치는 똑같죠. 이건 가고, 시차 조정도 뭐 명중 올려주니까 나쁘지 않아요. 어차피 조준도 빠르니까 조준 속도를 살짝 희생해도 명중이 올라가면 어차피 이득이죠. 그죠? 그 다음에 시야를 올려주는 거. 폭발 충격 지속 시간이 10% 늘긴 하지만 뭐 괜찮아요. 10% 정도면. 그죠? 시야를 좀 더 챙겨주고요.
헤비한테 시야가 중요하나요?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아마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 할 거예요. 여태까지 내가 이거에 대해서 설명 안 했는데 옛날에 한번 설명한 적이 있어요. 헤비가 시야가 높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그래야 상대 중형이나 경전차가 나한테 사격을 했을 때 볼 확률이 늘어요. 그러니까 이제 수풀 속에 있는 중형이나 상대 경전차들이 가끔 실수를 할 때가 있잖아요. 쏘면 안 되는 각인데 쐈다거나 아무튼 그런 수풀을 끼고 수풀을 믿고 있으니까 이제 안전하겠지 하고 중형이나 경전차들이 쏘는 실수를 한단 말이에요. 위험한 거리에서도. 그랬을 때 헤비가 시야가 된다면 그때 발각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헤비한테도 시야는 중요한 부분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개량은 이제 후진 속력과 재장전 시간 3%인데 사실 이 개량은 안 해도 됩니다. 이 개량을 해봤자 어차피 0.25초 줄어들거든요. 장전이. 지금 장전이 6.8초잖아요. 이게 원래 7초예요. 딱 7초쯤 되는데 그걸 6.8로 만든 거니까 한 0.2초 줄어든 거죠. 그거 하고 이제 후진 3km를 깐 건데 개인적으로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네, 뺍시다 이거는. 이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딱 7초만 해도 빨라. 솔직히 400딜에 장전 7초 끊는 것만 해도 DPM이 3400이나 나오거든요. 헤비가. 굉장히 높은 거죠. 120mm 주포를 쓰면서. 대신에 이 마지막 개량은 무조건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조준 속도를 기본적으로 줄여주는 대신에 이제 내구도가 2% 깎이고 사격 후 조준원 크기가 더 커져요. 근데 얘는 클립 전차가 아니기 때문에 상관없죠. 사격 후 조준 크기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조준 속도 개량을 해주면 돼요. 내구도도 기껏해야 몇 깎여죠? 50 깎여요. 50. 별 차이도 없고요. 그래서 이게 원래 클립식 중전차들한테 있는 개량이거든요. 지원 중전차들. 근데 얘는 특이하게도 클립이 아닌데 지원 중전차로 분류돼가지고 이 개량이 되는 거예요. 뭐 아무튼 215B 개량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알겠죠? 이렇게 하면 아까 말했듯이 이 탱크는 중전차지만 중전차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체력은 많은데 장갑을 활용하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티타임은 진짜 거의 절대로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, 그나마 활용이 되는 게 역티타임인데, 역티타임도 아까 한번 설명했듯이 역티 상태에서 이제 포탑이 이쪽을 우리를 보고 있다고 가정을 해봐요. 대충 역티를 하면 이 정도 각도일 텐데, 그죠? 포탑이 우리를 보고 있다고 치면은 한 대 쏘면서 앞으로 전진을 하면서 차를 트는 거예요. 그럼 이게 앞에 벽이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, 이게 벽이야. 그러면 이렇게 상태였다가, 그죠? 이 상태였다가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.
차를 앞으로 붙이면서. 이해가 되나요, 지금 상황이? 역티를 할 때 이렇게 빵 쏘고 앞으로 차체를 붙이면서 각을 틀어버리는 거예요, 이렇게. 그러면은 상대 입장에서 그래도 덜 보이겠죠, 약점이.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밖에 없고요, 215B는. 그래서 세팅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영국 10티어 지원 중전차 215B였고요. 개인적으로 너무 힘든 탱크이기 때문에 안 타는 걸 추천해요.